상호 연동하기 위한 채널이 크게 세 가지가 있죠. 예, 이게 우리가 봤던 메시지 채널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method 채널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지금 보고자 하는 이벤트 채널이 있어요. 연동하자라는 측면은 동일하긴 한데 우리가 이미 봤던 method, 메시지 채널과 이벤트 채널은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자, 테스트를 위해서 lib의 폴더를 만들겠습니다. 예, 폴더명 ch22_4_event. 예, 이렇게 만들고 다트 파일을 만들죠. 테스트라는 이름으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구조가 뭐 화면 구조나 테스트하는 게 이전 실습과 거의 유사해서 예, 이전에 method 쪽 테스트했던 코드를 그대로 전체를 복사해서 쓰겠습니다. 그리고 변형시키면 되겠죠. 새로운 파일에 이렇게 붙여놔줘요. 자, 이렇게 붙여놔 준 다음에 좀 변형을 시켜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윗부분은 그대로 쓰면 될 것 같고요. state 부분. 예, 이벤트 채널을 테스트하고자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result 부분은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예, 상태 변수 값은 요거 하나만 유지하게끔 선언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 함수, 예, 이 함수 부분 그대로 일단은 지워서 다시 작성할게요. 예, 일단은 여기 요 부분. 마찬가지로 채널을 먼저 준비합니다. 그래서 const 채널. 이번에는 EventChannel. 예, 채널 이름 EventChannel 이 정도 이름으로 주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채널 쪽 등록을 해주죠. 이벤트 등록을 해주죠. 그래서 receive broadcast stream, 예, 점 listen, 예, 점 listen, 뭐 여기에다가 예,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native 쪽에서 플랫폼 쪽에서 뭐 이벤트 발생이 됐을 때 set state, 예, 화면 갱신하기 위해서, 예, 그래서 receive, 예, event, 예, 그리고 여기에다 event, 예, 이런 식으로 찍어서 화면에서 확인을 해주고요. 자, 그 다음 여기 set state까지 했고요. 그 다음 이 부분, 예, 그리고 이제 에러가 날 수도 있죠. 예, 그러면 on error, on error, 예, 그랬을 때 다이나믹, 예, 에러, 예, 여기에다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해줘요. 예, 그러면 프린트만 찍겠습니다. 예, 그래서 뭐 receive, 예, error.
예, 이 정도로 준비를 해주면 되겠고요. 화면 밑으로 내려서 뭐 타이틀 문자열 요거 이벤트 채널이다라고 좀 바꿔주도록 하고요. 예, 그 다음에 위에 텍스트 위젯 하나 제거시키면 되죠. 예, 이 정도로 일단은 좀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다트 코드는 준비가 완료가 됐고요. 예, 안드로이드 native 별도의 안드로이드 프로젝트를 연 이 부분을 작성을 하죠. 그래서 예, 이 부분을 좀 작성을 하죠. 예, 여기까지가 작성되어 있는 부분이 이전에 실습했던 method 부분이죠. 예, 그래서 여기가 method 부분이고 이 부분이겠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제 이벤트 채널 쪽, 그래서 이벤트 채널 쪽 테스트 코드. 채널 준비해줘요. 예, 그리고 이벤트명, 아, 채널명. 예, 그리고 예, 이벤트 채널 L 이용을 해서 set stream handler. 예, 누군가가 자신의 이벤트를 받겠다고 이제 등록됐을 때가 되겠죠. 로그 찍어줘요. 예, 이 정도 로그 찍어주고요. 예, 이벤트. 여기 이제 변수명이랑 맞춘 거예요. 이 변수명이 이제 자동 완성될 때 뭐 다른 이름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요. 예, success. 예, 그래서 뭔가 문자를 날리죠. 예, 이 정도로 해주고요. 아, 여기 이제 뭐 물음표점으로 들어가줘야 되고요. 예, 그 다음 on cancel. 뭐 요거는 일단 비워놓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일단은 안드로이드 이벤트 채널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안드로이드 준비를 좀 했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한번 이제 안드로이드 에뮬레이터에서 한번 돌려봐야죠, 그죠? 예, 그래서 안드로이드 에뮬레이터에서 한번 실행시켜 봅니다. 실행시켜 볼게요.
자, 결과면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버튼 눌렀을 때죠. 눌러서 결과 뭔가 넘어오고 있죠. 그래서 이벤트 받기 위해서 등록이 됐고, 그때 native에 전달한 거 받을 수 있고요. 로그도 이제 예, 찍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안드로이드 테스트는 이렇게 된 거고요. 예, 이번에는 그럼 iOS 쪽 테스트를 해줘야 되죠. 그래서 Xcode에서 예, Xcode 쪽에서 iOS 테스트를 해줘야 되는데 먼저 이제 EventChannel 테스트하기 위한 거니까 stream handler 이거를 이제 별도의 클래스로 좀 준비할게요. 그래서 뭐 그냥 이름은 예, Swift stream 예, handler 이름 적절하게 주고요. 예, 이거를 예, 일단 이걸 먼저 만들죠. 예, 여기에다가 안드로이드랑 엇비슷하게 on listen, on listen, 예, on listen이라는 함수. 예, 그래서 full로 작성해야 되겠네요. public fun. 자, 이렇게 준비해주고, 자, 이런 식으로 만들고, 이 안에서 이벤트, 예, 그래서, 플러터에, 그러니까 다트 쪽에 전달할, 예, 이렇게 준비해주고, cancel 됐을 때, 그래서 public. 자, 그냥 여기선 특별한 거 안 하고, 그냥 이렇게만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stream handler를 먼저 좀 준비를 해줬는데요. 이 부분에다가 좀 등록을 시켜줘야 되죠. 그래서 이거는 이벤트, 예, 이벤트 채널이다. 예, 요쪽 테스트다. 예, 그래서, 예, 일단 채널 준비.
예, name Dart랑 맞춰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EventChannel. 예, 이 정도로 좀 준비해 주고요. 자, 이렇게 채널 준비해 주고요. 만들어진 채널에 예, stream handler를 등록하는데 우리가 밑에다 만든 클래스죠. 그래서 Swift Stream Handler. 예, 이거죠. 예, 이렇게 등록을 해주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준비가 좀 됐고요. 이제 실행을 좀 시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이제 안드로이드 쪽에서 실행을 시켰던 것 같고요. 이제 iOS 시뮬레이터에서 한번 돌려보죠. 그래서 다시 돌려봅니다. 자, 화면은 이렇게 나왔고요. 버튼 눌렀을 때 잘 되죠. 그래서 event handler 뭐 쪽에서 보낸, 예, 네, iOS 쪽 예, 코드에서 보낸 예, 문자열이 잘 찍히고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